자, 우리 소요리문답 제25과 오늘 100문 주기도문의 첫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는가 그랬습니다. 주기도문의 첫 문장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의 이 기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이 구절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많은 그 종교학자들은 기독교를 어떻게 하든지 이 보편적인 종교 테두리 안으로 두려고 하는 게 종교학자들의 아주 고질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종교학, 비교 종교학이나 종교학 강의를 들어보면은 뭘 알 수 있냐면은 그 중에서도 유독 기독교를 어떻게 하든지 보편적인 종교 카테고리, 테두리 안으로 반드시 집어넣으려고 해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 기독교에서 교회에서 아버지라고 하는 용어를 저들이 오히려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결국 모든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어떤 절대적인 신에게 의존적인 그러한 이유에서 발생한 것이다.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아버지라고 부를 때 모든 종교를 아우를 수 있는 용어라고 저들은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과연 이 아버지라고 하는 개념과 용어를 어떠한 의미로 썼는가를 이 시간 이 요리문답을 통해서 우리가 잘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소요리문답 100문 주기도문의 첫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는가? 이게 답을 뭐라고 했냐면은 주기도문의 첫 말씀은 곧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한 것이니 이는 지식이 그 능하고 보호하시기를 예비한 아버지에게 가는 것과 같이 우리가 모든 거룩하고 공경하는 뜻과 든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오는 것을 가르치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더불어 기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가르친 것이다. 이 소요리문답 100문의 이 답은 제가 볼 때는 좀 더 구체적이어야 되는데 좀 모호한 면이 좀 있어요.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얘기한다면은, 자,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 아버지는 과연 어떠한 아버지인가 했을 때 명확하게 두 가지 의미가 반드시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창조주로서의 아버지입니다. 반드시 창조주로서의 아버지로 명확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 모든 인류는 누가 결국 창조하신 거냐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아담과 하와의 씨에서 다 퍼진 거라는 거예요. 모든 인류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적어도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어느 인종이나 어느 종족에 관계없이 결국 아담과 하와에게서부터 그 퍼진 후손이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창조한 첫사람이란 말이에요. 아담은. 그러니까 아담에서부터 모든 인류가 다 나오는 거예요. 사실 그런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의 아버지가 되시기는 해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구속받은, 구원받은 자들에게만 아버지가 되신 거예요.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를 때 만유의 아버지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해서 예수님 당신 자신이 모든 인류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을 수 있다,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뭐냐면 예수님 자신이 어떤 분입니까? 중보자이시잖아요. 중보자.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통한 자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허락한 일이 없어요. 심지어 구약에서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서도 안 되고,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다는 구약시대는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엄청난 신성모독으로 그거는 돌에 맞아 죽는 일이에요. 아니, 아예 그들 개념, 유대인의 개념 속에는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물론 이사야가 기도할 때 아버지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 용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그런 아버지 개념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통치하시는 개념의 아버지입니다. 이사야에서 말하는 아버지 개념. 그러니까 그걸 잘 구별을 해야 돼요. 자, 오직 예수님께서만이 신약시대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아주 뜻을 온전하게 계시하셨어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에 보면은 가장 유명한 구절이냐, 뭐냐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 그 다음에 개역판에는 아빠 아버지, 뭐 아바나 아빠나 뭐 다 같은 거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구원받은 자들에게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을 허용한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절대로 그걸 드러내지도 않고 하나님이 계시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이 허용을 안 했지만 신약에 와서 중보자 되신 예수님께서 오신 그 뒤부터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 허용하신 은혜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로마서 8장 15절에서도 너희는 다시 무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는, 이것은 뭡니까? 율법 아래서 너희들이 율법주의에, 율법에 신음하지 말라. 너희는 뭡니까? 양자의 영을 받아. 이 양자의 영이 무슨 영이겠습니까? 성령이죠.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전에는 즉 성령께서 본격적으로 성령께서 예를 들어 사도행전 그 2장에 나와 있지만 성령께서 오순절에 그 강림하시기 이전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여러분 복음서 어디에도 제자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누구만 불렀습니까? 예수님만 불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의미가 뭐냐면 이제 성령께서 강림하시고 임재하시면 너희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앞으로 기도할 때 이제는 구약시대의 그 어떤 구약시대 그 민족적인 하나님보다는 뭡니까? 친밀하신 아버지. 우리가 양자 되었잖아요. 양자. 우리가 양자 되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거는 엄청난 이게 변화예요. 구약시대 아브라함도 그렇게 친밀하던 모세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사실 비교한다면요, 우리가 모세나 아브라함보다 훨씬 더 하나님을 어떻게 합니까? 더 가까이 섬기는 거예요. 엄밀히 얘기한다면. 여러분, 그 위대한 모세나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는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얼마나 친숙하게 어느 언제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어떤 불경죄를 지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했을 때 이 아버지는 결국 구원받은 신약 구원받은 자들에게만 불려지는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어요. 예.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16절에 보면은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의 영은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예요. 우리가 양자 개념. 여러분 신학적으로 양자 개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잘 알아야 돼요. 왜?
우리는 로마서에도 나와 있지만 접붙임, 우린 접붙임 받은 자예요. 원가지가 아니에요. 원가지는 누굽니까? 유대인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원가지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배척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우리를 접붙여 주신 거예요. 접붙여 주신, 우리를 양자 삼아 주신 거예요. 양자. 양자라고 하는 개념은 뭐겠습니까? 양자라고 하는 개념은 입양하는 거예요. 입양. 입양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입양시키셔서 이제 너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인이나 로마인이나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게 신약의 뭡니까? 구속사가 어떻게 된 겁니까? 확장된 겁니다. 확장된 거예요. 전에는 유대인에게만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사실은 유대 민족에게만 하나님은 뭐라 그럴까? 하나님의 어떤 통치권을 직접적으로 드러냈어요. 물론 하나님은 만유의 창조자가 되시니까 모든 세상의 만물을 조성하신다고 하는 건 분명히 이해했어요. 그러나 아버지로서 한 민족을 전체적으로 다스리는 분으로서는 구약시대는 하나님, 신약에서는 뭡니까? 모든 구속의 범위가 어떻게 됐습니까? 유대의 경계를 벗어나서 전 민족과 모든 종족. 예수님께서도 온 천하에 다니면서 이 복음을 증거하라고 제자들에게 명령을 했잖아요. 바로 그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서두에도 얘기했지만은 모든 종교의 보편성을 강조하는 종교 통합주의자들은, 에큐메니칼주의자들은 누구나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힌두교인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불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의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이 종교 통합에 있어서 이 하나님에 대한 이 존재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모든 종교와 상관없이, 모든 종족과 상관없이 인류의 아버지가 되신다. 지금 이렇게 가리고 있어요. 예, 인류의 아버지가 되신다. 근데 이거 굉장히 참 듣기가 좋은 말이고, 그리고 또 굉장히 그 종교적인 갈등이 많은 지금 같은 세상에서 이런 가르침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반겨요, 환영해요. 좋아할 만한 가르침. 만약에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불신앙자들하고 얘기할 때, 야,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너희에게만 아버지가 되고 나에게는 아버지가 안 되냐 했을 때 어떻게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그렇다고 얘기해야죠.
야, 무슨 하나님이 그렇게 배타적이고 무슨 하나님이 그렇게 극단적이냐 한다고 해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경계이지 사람이 정할 경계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우리가 좀 절대로 좀 주의해야 될 것은 여러분의 신앙에 대해서 누가 여러분에게 야, 왜 너는 그렇게 신앙이 좀 극단적이냐? 왜 너는 그렇게 좀 다른 사람과 좀 조화를 이루는 신앙을 갖지 않느냐? 이런 얘기의 의미를 분명히 여러분들 많이 들을 거예요. 앞으로도 분명히 많이 듣습니다. 그렇지만 절대로 그런 말에 여러분 마음 약해지면 안 돼요. 왜? 우리는 진리라고 하는 것은 경계가 있어요. 경계. 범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아버지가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만 아버지가 되시기로 하나님께서 허용하셨지 나머지에게는 하나님께서 아버지라고 계시하지 않았어요. 그들에게는 나머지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심판의 하나님이다. 심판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이 바른 개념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로마 천주교에서는 신부를 뭐라고 봅니까?
아버지.
아버지는 파더라고 합니다.
그냥 파더.
그렇죠, 파더라고.
아빠보다.
<laughs> 근데 그게 그러면은 과연 옳은 말이겠습니까? 아니죠. 분명히 예수님께서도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라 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절대적인 존재 외에는 아버지라고 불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육신의 아버지를 부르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 신으로서, 절대자로서, 전능자로서의 하나님에게만 아버지라고 불러야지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고 부르면 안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부, 신부라는 말 자체, 영어에서는 파더, 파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것 자체가 벌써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계명 말씀을 무시하는 거예요. 왜곡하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 카톨릭은 신부를 이 땅에 있는 모든